왜 소희만 뚜벅뚜벅 걸어오냐고요. 이 의자 초딩만 누가 보내냐고요.
과연 어떤 똘병이가 올까나?
어머!
어.
잘생긴 쫄병이다.
<laughs> 아, 약간 비뚤어졌는데?
아, 귀여워.
이거 약간 경락 받으신 다음에 입히면 될 수 있을 것 같아.
부리경락만 받으면 되겠다. 귀여워. 예.
음, 불이 좀 넣어.
아니야. 부리 넣으면 더 웃기지.
아, 넣으면 미남돼.
이렇게? 여기 써있는 거.
아, 귀엽다.
귀엽네. 퉁퉁퉁퉁. 왜 혼자 오셨냐고요, 근데. 퉁퉁퉁퉁. 그리고 Ticket to my heart, ticket to my heart. 진짜 이렇게만 오네. 그래요.
좀
지지지. 그니까 예쁘네. 예! 진짜 드디어 다시 시작합니다.
오백 년 만에.
다시 시작하는 승민의 유튜브. 이건 뭐지? 라빠미! 예쁜 라빠미였다. 야, 우리 집 잘한다.
네.
그 전에 뽑았던 똘병이 있고요. 이거는 그럼 앤톤이겠죠? 멍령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원래 이렇게 해줘야 돼.
이거는 티셔츠랑 도파민.
안 되리.
와우. 와우. 오.
예쁘다.
옷이 꽤 커 보이는데?
그니까.
이거는 이따가 한번 입어보고. 몇 개씩. 난 그 앤토니 포카 꼭 가져야만. 너 먼저 할 거야?
나 먼저 하자. 세 개니까. 응? 아, 이거 가, 갈가야 되지.
어어어. 이거 말고. 이거, 어, 두 개?
아, 아, 이거 두 개.
<gasps> 셀프.
오.
어. 어, 뭐야?
어, 뭐야?
중복?
중고 에바죠.
근데 너 은석이 중복 타로!
타로. 오.
등. 어.
아, 어, 너무 재미없다.
잠만.
여기 S, 에스아이씨 아니고.
타임.
아, 에바지.
아, 이거 뭐하는 짓이지?
뭐야.
어? 하, 열받네. 등.
줄이야.
등. 와. 이거 뭐지? 안 돼! 이러면 안 돼!
거짓말. 이거 너무했다.
중복 너무 심한데? 몰라, 일단, 일단.
일단,
다 안 온 거 아니야?
겁나 많잖아.
믿음을 위해서 시켰는데요. 이거 봐! 아! 어, 이렇게 재미없게.
은석. 나머지 호이.
소희!
아, 겁나 웃겨.
이것도 샀고요.
이거 너무 예쁘다. 어, 뭐야, 방울 목걸이.
목걸이!
너무 귀엽다. 맛있어.
목걸이!
이거 너무 예쁘다.
그치? 이거 미쳤다. 너무 예쁘다. 그리고 티셔츠, 이 용맹한 흰둥이 같은 거.
아,
포카를 이걸로 그냥 했고요. 제발요.
어? 모임?
이건 아니지. 아, 컨포.
앤톤.
제발 중복 안 돼.
오, 미쳤다.
오오오 일단 오케이.
앤톤 셀프 다, 아니, 컴프 다 나왔네.
컨포는 다 나왔어. 또 와주시길. 아.
중. 와, 얘 진짜 뭐지? 얘 뭘까?
생각보다 더 가깝다. <laughs> 다 잘렸어 눈이.
진짜 웃겨. 진짜 바보.
아 대박. 그래도 일단 다 나왔다.
와, 쟤 뭐래?
쩐다.
뭐니?
그리고 아이디 카드는 소희랑 은석이. 근데 이, 이 파일은 어디다 써 진짜?
음, 귀여워.
공방?
엽서 보관하는.
Wow.
아, 진짜.
So pretty pretty. Pretty boy. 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어. 좋다. 끝났어. 끝났어.
헐, 다 뜯었어.
여기다가 이제 포춘 긁어보자. 다 긁은 다음에 차야로 데려가면 되지.
포춘카드 진짜 필요 없는데. 죄송하지만.
아, 목걸이를 안 까봤구나. 귀여워. 오,
예쁘네.
예뻐.
응.
괜찮은데?
일코도 가능하고.
이건 근데 재질이 뭐야? 브라스 surgical.
브라스 아닐까? 어우.
이건 surgical이고 이게 브라스인데.
응. 긁습니다.
그, 그.
아, 근데 글씨 나 못 알고 있네.
누구지? 이름 안 써있나?
이거 앤톤인가?
이름, 어, 밑에 이름 써있네. 원빈.
아, 은석이네.
원빈.
아, 일단 이름만 해볼까?
어, 원빈. 나 지금 삼원빈이야.
쇼타로.
은석.
난 다 달라. 소희.
타로. 원빈.
소희. 쇼타로.
은석. 어? 어?
성찬아.
어? 앤토나.
쇼타로.
원빈이.
어, 원빈. 소희.
이거 성찬, 어, 성찬. 타로.
앤톤이 없어.
은석.
응?
원빈. 앤토니요. 아, 이거 진짜 언제 다 긁냐? 크게 만들었어.
그니까.
원빈이, 원빈이, 원빈이. 원빈이 건 드볼 한 듯? <laughs> 너무 많은데, 원, 원빈이한테 편지 너무 많이 받았어, 우리.
바로.
성찬이 하나 나온 거고, <laughs> 앤토니 아예 안 나온 거고.
어, 아예 없고.
이건 아니에요. 장장 두 달을 기다린 발렌타인 앤토니의 컨포를 전부 얻은 뚱밍! 짜잔! 예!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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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성찬 언제 왔어, 너? 너네 사녹 언제 하는데 또?
<laughs>
아. <laughs> 귀여워. 시나모롤. 시나모롤이 돼. 모로리, 모로리. <laughs> 변기 커버 같아, 진짜로 이거 근데. 너무 웃겨.
목백인데, 목백이?
Good! 응원봉이나 빨리 내주세요. 은석이 인형이랑 찬영이 편지 도착해서 뜯어볼게요. 카카오는 이렇게 다 하나하나씩 따로 보내주는 걸까? 근데 이거 이거 딱 맞을 것 같아. 시나모롤 이거. 그다음에 찬영 편지지. 오, 와우. 꽤 크네. 앤토니. 봉투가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언제 쓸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앤톤 편지와 이런 편지 세 개. 너를 구월 사일에 처음으로 만났을 때부터 첫눈에 반했다. 세상에서 희주만큼 아름다운 사람이 있는, 있는 줄 몰랐어. 희주보다 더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존재는 없다. 내가 평생 희주 편이 돼줄 걸 알지? 너가 나랑 같이 쭉 가줘. 사랑해. 이거 뭔데? 이걸로 다시 그린 건가? 웃기다. Sweet boy. 앤톤. 어디다 보면 안 들어가는 것 같아. 역시 들어가지도 않아. 이건 다시 다시 붙도록 할게요. <laughs> 아직 팬스토어에서 산 게 안 왔는데 열받는 건 광야의 물량이 풀렸더라고요. 팬스토어는 아직 보내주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지금은 리즈코랑 손양덕이 아직 못 왔어요. 빨리 완전체를 보고 싶은데. 엉덩이. 엉덩이 두 개. 그럼 안녕 안녕. 나도 IMPOSSIBLE 사녹 가고 싶다. 엉.